왜 이렇게까지 우리가 관계를 자꾸 회복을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그게 나를 이해하는 가장 지름길이거든요. 우리가 자기 신의 삶을 돌아볼 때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관점을 이제 굉장히 이렇게 유명하신 학자분들께서 나누는 걸로는 시간성, 시간이 그냥 가죠. 그래서 뭐 봄이 되고 겨울이 되고 뭐 이런 시간의 흐름에 그냥 아무 어떤 느낌을 갖지 않고 그냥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 혹은 공간으로 바라보시는 분도 있어요. 내가 예전에 있었던 공간은 이런 곳이었는데 내가 지금은 어느 공간에 있고, 이렇게 공간에는 사실은 우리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물건들도 이 안에 들어가요. 그 다음은 신체가 있어요. 신체가 시간을 지나면서 점점 변하죠. 그 다음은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 마음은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을까? 생각보다 우리가 과거에 내가 이랬는데, 그래서 그 과거의 어떤 기억들 때문에 내 삶이 더 이상 현재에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내가 뭘 경험하고 있는지, 뭘 느끼고 있는지 생각보다 그거에서 이렇게 쉽게 풀려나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 혹은 이제 미래에 대한 걱정들이 텔레비에 엄청 많이 나오죠. 뭐 노년에는 돈이 얼마가 필요하고, 뭐 얼마 없으면은 뭐 노인 뭐 이제 빈곤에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로 우리들을 굉장히 자극을 하니까 그냥 없던 불안도 막 생겨나요. 샘솟듯이. 전반적으로 우울이라고 표현하는 이 증상은 사실은 알고 보면 내가 뭔가 만족한 게 지금 없기 때문에 경험하는 어떤 불만족의 느낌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뭔가 만족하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살려고 하면서 뭔지 모르게 내 감정을 이렇게 옆쪽으로 치워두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그 왜 옛날에 어르신들 주로 쓰시는 화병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내가 내 정서가 뭘 느끼고 있고 내가 지금 감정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잘 들여다보지 않고 에이 뭐 사는 게 그렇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른 걸로 자꾸 회피를 하다 보면 내 몸은 이제 나도 모르게 그 쌓인 감정들 때문에 내 몸이 이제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데, 최근에는 그런 증상들이 해외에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 마음을 이렇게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이렇게 돌려버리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다른 장기가 아프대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몸이 악화되시는데 병명, 그러니까 원인이 뭔가 특별하지 않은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암이나 그런 아주 중한 병들조차도 사실은 이런 정서적인 감정을 계속 억압하고 계속 누르고 내가 경험하지 않으려고 회피하고 다른 걸로 생각해 돌리는 이런 일들이 반복이 돼서 그런 건강이 굉장히 악화되는 경우도 사실은 생각보다 많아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 안에 관계라고 하는 것을 벗어날 수는 없어요. 관계라고 하는 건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죽을 때까지 나라고 하는 사람의 행동을 결정하고 내 감정을 다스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뭔가 이렇게 상황을 해결해 나가고 이 모든 것들 안에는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것, 내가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 그리고 앞으로 내가 거기서 뭔가 이렇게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것들까지 그 모든 것들이 다 관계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상담을 할 때도 뭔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어서 오시잖아요. 그러면 원가족, 이제 부모님하고의 관계가 어땠는지 그거를 제일 먼저 여쭤보게 되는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있었을 때 나의 모습을 잘 기억해 보시면 내가 어린 시절에 떠오르는 장면이나 내가 어린 시절에 어떤 경험들을 갖고 있나 이런 것들이 내가 살아가면서 그 처음에 경험했던 그 관계 경험에서 갖고 있는 내 반응 방식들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한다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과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같이 만나는 공간이에요. 어떤 관계든 어떤 만남이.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뭔지를 아는 게 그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내가 나를 먼저 잘 알고 있어야 상대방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마음들이 이게 내 건지 상대방이 주는 건지를 구별할 수가 있거든요. 예. 자녀들하고 얘기하시거나 배우자하고 얘기할 때 제일 어려운 점은 뭐냐면 내가 이미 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관점이 명료해요. 그래서 상대방 이야기가 미처 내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은 이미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분명해. 그리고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그 사람한테 가지고 있는 나의 경험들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반응들을 예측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기가 자꾸 제자리에서 돌고 더 이상 이렇게 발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도대체 내가 말은 이렇게 하면서 내 속에 가지고 있는 숨은 의도가 뭔지를 내가 내 스스로 알고 그 의도가 상대방이 정말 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때는 그걸 서로 조율하고 맞춰나가는 과정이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예전에 유행했던 책이 있죠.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그러니까 그만큼 서로 가지고 있는 세계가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세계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에는 한계가 있고 그 사람 또한 나의 세계를 다 이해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의 세계가 도대체 어떻게 내가 내 안에 뭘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잘 이해하시는 거. 예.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내가 굉장히 애써서 수고하고 노력하고 여러 가지 부담과 압박감들의 그 관계들 속에서 내가 더 갖고 갔었으면 좋았을 게 뭔지 혹은 놓친 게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사실은 예를 들어서 이대로 이 관계를 계속 더 이상의 아무 진전이 없이 그대로 그냥 끝내면 왜 우리 다들 그 이제 죽음을 앞두신 분들이 이렇게 후회하시는 말들 많이 하잖아요. 뭐 이렇게 내가 그렇게 얘기했으면 좋았을 걸, 뭐 내가 사랑한다고 더 얘기할 걸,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건 이렇게 죽음이라고 하는 게 앞에 왔을 때지만 살아가면서 그거를 아마 못 느끼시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느끼지만 그거를 내가 굳이 말을 해야 되나? 내가 꼭 이걸 얘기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주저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또 많이들 나오는 꼰대 있죠. 꼰대와 MZ세대들. 예. <clears throat> 꼰대라고 하는 거가 정확하게 사전에도 요즘에 정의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가치관을 바꾸지 않고 일방적으로 상대한테 주장하는 사람은 꼰대예요. 그래서 그게 꼭 나이 들었다고 해서가 아니라 젊은 사람들 중에도 젊꼰이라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왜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바꾸지 않고 상대한테 일방적으로 전달하는가?
네. 그래서 그게 우리의 관계에서 뭔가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면 그러면 나는 그 관계를 어떻게 하고 싶은가? 그냥 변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갖고 가는 거가 과연 옳은 걸까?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자문들을 계속 해보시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근데 왜 이렇게까지 우리가 관계를 자꾸 회복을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그게 나를 이해하는 가장 지름길이거든요. 상대하고 뭔가 관계에서 매끄럽지 않다고 하면 그거는 결국 내가 어떤 제한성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MBTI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거는 자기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서 그런 어떤 구조 틀 안에 내가 이런 사람이래 라고 하는 어떤 확언을 받고 싶은 거예요. 자기도 자기를 잘 몰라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나를 계속 알아가는 과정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글도 쓰시고, 예, 그렇게 하시는 거라서. 하지만 MBTI는 딱 16개밖에 없어요. 성격 틀이. 근데 어떻게 우리 이 수많은 인간이 16개 중에 하나로 규정짓기에는 너무 다양하죠. 뭐 아니면 예전에 우리 어릴 때는 혈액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그 사주팔자, 뭐 토정비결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사주팔자 있잖아요. 이제 뭐 너는 이런 사람이래 라고 얘기하지만 그런 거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행동의 패턴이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거가 결국은 내 운명을 좌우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저만큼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를 탐색하기 위해서 심리적으로는 어떤 거를 우리가 쉽게 보냐 하면, 내 안에 아이, 그 다음에 어른, 그 다음에 부모, 이렇게 각각의 자아가 있대요. 그러니까 한 사람 안에 여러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여러 사람은 어떨 때는 어른이 득세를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아이가 득세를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부모가 득세를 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 자아는 어떤 자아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내 안에 있는 아이는 어떤 거냐면 그냥 막 놀고 싶고 쉬고 싶고 막 즐겁고 싶고 뭔가 이렇게 충동적으로 일어나는 어떤 욕구들, 이런 것들이 경험되는 거는 나의 굉장히 본능적이고 나의 이 아이 같은 마음이에요.
그리고 누군가 나를 돌봐줬으면 좋겠는 것도 아이들의 마음이잖아요. 내가 막 누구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게 아니라 누가 나를 조금 위로해주고 달래주고 토닥여주고 엄마가 아이 돌봐주듯이. 그래서 왜 젊은 여성분들은 보면 그 왜 무슨 피부관리실 같은 데도 가고 마사지 받으러도 가잖아요. 그거 보면 그것도 약간 돌봄을 받는 형태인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뭐가 있어요? 남자분들도 마사지샵 가시기는 하나? 그게 뭐 약간 변태적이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누가 이렇게 내 몸을 막 이렇게 만져주고 안마해주고 막 두들겨주고 하면 기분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나 안에 있는 어떤 돌봄을 받고 싶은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아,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가 아니라 아, 내 안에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어른 자아는 어른이 되면서 사회적으로 너가 이거는 해야 돼. 책임감, 뭐 의무감, 아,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 놀면 안 되지, 시험 공부해야 돼. 뭐 이런 마음들, 이렇게 조절하고 통제하는 이런 마음들은 어른 자아예요. 우리가 사회를 살아갈 땐 주로 그 기능을 많이 쓰기는 하죠. 그 다음에 부모 자아는 뭐냐면 부모님들한테 양육을 받으면서 뭐 내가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너는 그건 잘못된 거야. 이런 죄책감이나 자기 비난, 비판 이런 것들은 죄의식 이런 것들은 부모 자아에 속한다고 봐요. 왜냐하면 아이가 그 부모의 규율과 통제 없이 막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그 아이가 어떻게 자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안 돼! 그러면 땡! 이러고 이렇게 혼을 내고 그것 때문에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런 거 느끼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내 안에 있는 부모 자아인데 부모 자아 안에는 사실은 위로와 격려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고야 너 정말 애썼다, 수고했다 이 말도 사실은 부모님으로부터 듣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 각각의 자아는 서로 마음 안에서 어떤 균형을 가지고 가면서 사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른 자아만 너무 이렇게 주로 많이 쓰시면 내가 어디 갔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내가 뭘 느끼고 있는지, 나는 지금 슬픈지, 나는 화가 났는지, 아니면 나는 너무 기쁜지 이런 마음들을 미처 돌아보지 못하고 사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되게 내가 나로 있긴 한데 뭔지 모르게 공허해지고 허망해지고 아, 내가 인생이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나를 스치게 되는 거죠. 내가 내 뭔가 본능대로 살아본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른과 아이와 이런 부모가 내 안에 서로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사실은 나의 마음의 건강에 가장 좋은 것? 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요? 그래서 그 일어나고 있는 그 본능적인 어떤 생각들 혹은 또 슬픔과 불안이나 분노와 이런 것까지도, 예. 그러니까 아이는 그 모든 감정들을 다 솔직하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이렇게 거부하지 마시고 불편해하지 마시고, 예, 이렇게 위로해주고 다독여줘야 되는 내 마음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행복할 권리는 뭘까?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조금 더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불편한 거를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제일 처음이에요. 그게 행복한 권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는 젊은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행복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그냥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그냥 지내고 그냥 불편한 거 싫고 거북한 거 싫고 그래서 그거는 안 하고 이렇게 회피하면서 자기를 합리화시키잖아요. 뭐 나는 뭐 욜로, 한동안 욜로 유행했었죠? 오늘만 사는 것처럼 사는 그 인생들처럼 그렇게 이제 살았는데 행복할 권리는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걸 회피하고 부인하는 게 아니라 내 삶 안에 있는 고통과 즐거움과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내 것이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거기에 뭔가 좀 더 부족하다고 아쉽다고 느껴지는 거에 도전할 수 있는 것. 그게 행복할 권리인 거죠. 그러려면 처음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거의 없던 가족과 다시 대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 아니면 뭔가 나를 불편하게 하던 사람하고 뭔가 이렇게 관계를 조금 회복해 보려고 하는 것. 그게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하고 낯설지만 그 또한 어떻게 보면 변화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그 도전을 중단을 하지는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행복을 찾아 나가는 권리다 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얘기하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더 나이 먹고 이제 죽음이 우리 앞에는 누구나 다 맞닿아 있는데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렇게 그냥 도망만 다니다 끝난다고 생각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우리가 인생의 발달이라고 하는 건 아기 때만 발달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 발달은 계속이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유 이제 됐어. 그거는 이제 안 할래. 가 아니라 아니야. 그래도 다시 해볼 수 있어. 라고 하는 스스로에게 주는, 나의 아기에게 주는 격려죠. 괜찮아. 넘어져도 되니까 다시 해보자. 라고 하는 마음. 네. 쉽지 않은 거 알아요. 저도 안 쉬워요. <laughs> 제가 이 나이에 공부하면서도 정말 머리 쥐어 뜯고 있는데 뭐 비슷한 거죠. 뭔가에 대한 도전은 죽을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 거고. 네. 예전에 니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썼던 글 중에 파도가 밀려오는데도 모래성을 쌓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대요. 무엇이냐면 파도가 밀려왔는데 내 모래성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야 라는 자기 착각에 쌓여서 모래성을 만든 사람은 파도가 밀려와서 모래성이 무너지는 순간 너무나 화가 나죠. 아니 어떻게 저 파도 따위가 내 모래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어. 감히. 이러면서 이제 자기 삶에 대해서 막 분노하고 막 화를 내고 그냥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도가 밀려오는 모래성이 어차피 무너질 건데 뭐하러 쌓아. 이러면서 모래성을 안 쌓고 그냥 모래밭에 우두커니 앉아있는 거예요. 남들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울해지는 분들의 특징이죠. 뭐 저거 해봐야 아무 의미 없어. 이렇게 계속 뭔가 안 되는 것만 생각하면서 모래성을 아예 쌓지도 않고 그냥 우두커니 계속 그 시간들을 흘려보내는 그런 삶이 있고요. 결국에 인간의 삶은 모래성이 쓰러질지라도 다시 쌓고 다시 무너지고 다시 쌓는 그런 삶이다. 그게 결국은 희극도 아니고 비극도 아닌 거죠. 그냥 그게 우리의 삶인 거죠. 그냥 나에게 주어진 책임들을 하면서도 그것에서 뭔가 변화를 찾고, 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관계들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제한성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다.
이제 뭐 여기서 다 나눌 수는 없지만 그러면 그 제한성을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달리 볼 수 있을까? 예, 그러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내 어른 자아와 내 아이 자아와 내 부모 자아는 지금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